미국이 왜 한국의 핵잠수함 재처리 권한을 열었나? 그리고 배제된 세력은 누구인가? 미국이 한국의 핵추진 잠수함과 핵연료 재처리 권한을 사실상 인정했다. 이건 단순 기술 문제가 아닙니다. 미국의 전략, 중국 견제, 동맹 재편 모든 게 다 얽혀 있습니다. 왜 지금 확정고시가 나온 걸까? 북중러 잠수함 전력이 급상승, 한국의 디젤 잠수함으로는 더 이상 대응이 어려움. 미국도 아시아에서 부담을 줄이고 동맹의 일을 나눠줘야 하는 상황. 그래서 한국의 핵잠수함 보유를 사실상 허가한 것. 우라늄 농축 재처리 권한을 왜 풀어줬나? 한국 원전 기술은 세계 최상급. 핵잠수함에는 고농축 우라늄이 필요, 기존 규제로는 불가능. 미국도 한국 원전 방산 산업의 성장에 따라 이익을 얻는 구조. 서로 필요한 계산이 맞아떨어진 전략적 딜. 그런데 왜 루트닉의 몽니가 배제됐을까? 미국 내부에서도 농축 재처리는 핵무기 전용 가능성 때문에 극도로 민감한 주제. 상무부 에너지부 일부 인사들은 반대 강경파. 그러나 백악관 국방부는 동아시아 억제력이 훨씬 중요하다고 판단. 내부 반대 세력 루트닉 등 상무부 라인이 밀리고 군사외교 라인이 최종 승리. 미국의 진짜 속셈은 중국 견제, 한국 핵잠수함은 중국 해군의 큰 압박, 동맹 재편, 미국 부담, 한국 역할, 천문학적 경제 패키지 확보, 투자 무역 방산 거래에서 미국이 큰 이익, 한국을 에이유케이유에스급 핵심 파트너로 격상, 일본보다 먼저 핵잠수함 클럽 문을 열어준 셈. 결론, 미국은 한국을 더 강한 전진기지로 만들고 그 대가로 경제 안보에서 이익을 챙기는 전략적 거래를 선택한 것. 마무리. 핵잠수함 승인 단순 군사기술 문제가 아닙니다. 미국의 큰 그림, 중국의 견제, 한국 역할 확대. 이건 동북아 판도를 바꾸는 정치, 경제, 군사 삼 종 세트 딜입니다. 이 내용에 동의하시면 구독 부탁드립니다.